저 스킨을 바꿨습니다. 아무튼 저는 유동하고요.
저는 반장입니다.
아무튼 판짱TV하고같이2인용탈출맵을 할 겁니다.
절대 맵을 부수지 마세요. 경고래.
어디?
1단계 미로죠.
오케이.
난 이쪽으로 갈게.
1단계 미로. 나는 오른쪽으로 갈게.
쉽지? 잠깐만.
너 오른쪽은 아무것도 없네? 왼쪽으로 갈 수밖에 없네.
쭉. 나는
성공했나요?
아닙니다.
제 스킨은 미국의 거기 때문에 MC 마스터에서 다운받으면
아주 고마워. MC 마스터.
MC 마스터.
MC 마스터.
거기서 다운받으면 됩니다, 스킨을.
찾았다.
벌써?
저한테 오세요.
맞습니다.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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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자, 여기 스폰 포인트!
엄마야, 엄마야.
당신은 파트너는 어디쯤에 있을까요? 여기 있네요.
여기 있잖아.
와, 이렇게 다 찾아볼 수 있네. 자, 여기다 스폰 포인트 합니다.
어딘가.
네. 어차피 내가 더 나이 많잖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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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2단계 갈림길. 쑥, 쑥.
죽어!
나 안 죽었다.
야.
마궁꼬리, 마궁꼬리 두 갈래로 갈라지세요.
난 여기로 갈게.
아니면 진행 불가능. 쟤하고 저하고 스킨이 거의 같습니다. 알파. 를 찾으시오. 구멍에 넣으시오. 오씨, 이거 여기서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모래를.
돌을 얻으래.
아, 이승만! 여기요, 반짝TV?
네.
여기서 모래를 찾으래요.
돌을 얻어요. 돌하고 막대기를. 으따!
야, 여기서 돌을 얻으래. 아니, 모래를 얻으래.
나 모래 얻어, 아니, 난 돌 얻었어.
세상이 멈췄다. 야, 세상이 멈췄어.
왜?
나가지? 그게 어딨지?
멈추는 거 없어?
아니! 내가 멈추는 걸 눌렀는데. 됐다. 아, 진짜로 맞네. 한 줄부터 찾아야겠어, 한 줄씩.
난 돌을 얻었는데 돌이 사라졌어.
진짜?
어떡해.
어떡하냐? 내가 돌 꺼내줄게. 아, 왜 계속 죽냐?
어떻게 용암밖에 없냐.
무적으로 해줄까?
그죠?
그, 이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그냥 황금사과를 줄까?
근데 돌이 사라졌어.
좀 이따 꺼내줄게.
아, 괜찮아. 어차피 조금 돌 있으면 가면 되지. 아, 난 돌 없어. 난 조금 찾았어. 들어갔으면 이쪽으로.
뭐 하라는 거 아니야?
나 돌 좀 주자.
몇 개였어?
곡괭이를 만들래.
몇 개였는데 돌?
자, 돌곡괭이 만들려면
막대기도 필요하지.
바보네, 저 사람.
왜?
나 돌 하나밖에 안 줬어.
아, 세 개가 있겠지.
그러면
안에 세 개가 있겠지.
두 개밖에 없는데.
찾아.
그런데?
아, 언제 찾겠?
아이고. 나 그냥 옵시디언 있어.
맨손으로?
안녕, 나 왔어.
뭐, 너 왜?
몰라. 몰라.
어떻게 되는데?
몰라, 엉덩아.
네 옵시디언 어떻게 캤냐?
난 bedrock 했는데.
얘들아, 못 캐.
<laughs>
아, 계단이 있네.
아니야, 계단 없었어. 여기 어떤 거 있어서 나 그냥 캤어. 전설 형아, 우리 도시 능력자 하자. 도시 능력자, 도시 능력자.
아야, 아야, 아무튼 찾아야지.
찾지 마. 아, 미안해요. 아, 진짜 마검 꺼내.
아니, 안 꺼낼 거야.
아니, 창조적으로 가지 마세요.
아니, 철 캐면은 뭐 될까? 그거지.
형아, 모래 얻었어?
아니, 철 캐면 어떻게 될까? 오, 철을 캤어.
왜?
빨리 와. 앞으로 진행하시오.
수,
목재를 찾아 용암을 막으시오.
수.
어, 찾았다. 뭐야, 나 탈출했어. 애중아, 빨리 와.
앞으로 진행하세요.
오, 나 또 탈출했어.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저 같아.
어, 여기다.
여기다.
어, 여기 아니야.
목재를 찾으래. 찾았다!
어디, 어디, 어디야?
하나. 목재를 찾아 용암을 막으래.
근데 캐는 거야?
어.
지가 있어. 우비 우비 우비고. 하, 이렇게 하면 되지. 따다다다다다. 여기 하나 있다.
씨. <laughs> 빨리 와, 통과.
없네. 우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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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비고.
통과를 축하드립니다.
우비 우비 우비. 여기 있다. 여기 또 있다.
설마.
엄마. 우비 우비 우비.
야, 이승아, 빨리 나무를 캐.
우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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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어두
네, 이걸로 맞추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클로징 하죠.
네. 따따따따따따따따. 또. 또 하하. 오, 여기 밑에.
빨리 오세요.
싫어요, 싫어.
저 혼자 하죠. 네, 여러분 잘 봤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미.